전원 버튼을 한번 누르면 가동이 됩니다. 전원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 정지가 됩니다. 정지 후 바로 전원 버튼을 누르면 콤프레셔 안전 모드로 자동 진입되어 삼십 초 후에 재가동이 됩니다. 다이얼로 드럼 속도 조절이 가능하며 일 단계부터 오 단계까지 조절 가능합니다. 표준 속도는 삼 단계로 최적화 단계로 추천드립니다. 속도 일 단계, 속도 이 단계, 속도 삼 단계, 속도 사 단계, 속도 오 단계. 투명 용기통 바틀을 탈거합니다. 서포트 캡을 탈거합니다. 드럼 커버를 탈거합니다. 투입관과 워터 트레이를 탈거합니다. 삼 초 이상 전원 버튼을 누르면 엘이디가 깜빡거리며 청소 모드로 진입합니다. 청소 호스의 물을 드럼 앞부분에 뿌리면서 청소해줍니다. 청소 완료 후 전원 버튼을 눌러주면 종료됩니다.